최초의 닉변 대란, 이천이십 닉변 대란에 대해서 알아보자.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일 메이플을 떠들썩하게 만들 한 공지가 올라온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부터 접속 기록이 없는 레벨 육십일 이하의 캐릭터를 삭제함으로써 수많은 닉들이 풀려나가게 될 거란 공지였다. 수면 캐릭터를 삭제대기 상태로 변경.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 이후 접속 기록이 없는 레벨 육십일 이하 캐릭터. 아니 잠시만요. 이게 왜 닉변 대란이지? 되게 오랜만에 한 건가요? 삭제가? 저때 전까진 캐시템 있으면 삭제를 안 했는데 저때 처음으로 캐시템 있어 삭제한 거. 아, 이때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 이거 이 기준에 걸리면 무조건 삭제 때려버렸구나. 오, 그럼 먹을만한 닉 꽤나 많겠네. 나도 하나 주워볼까? 라는 생각을 많은 유저, 유저들이 하게 되었고, 닉네임이 삭제되는 시점인 유월 이십오일까지 계속 행복회로를 불태웠다. 드디어 유월 이십오일 당일 닉네임이 풀리기 시작했다. 약 하루 동안은 지금의 닉, 닉변대란과 동일하게 전섭 불출을 이용했지만, 야 뭐야? 탱크님은 찾을 수 없는 이름입니다. 사신님은 찾을 수 없는 이름입니다. 이게, 이게 됐었구나. 곧이어 초매를 활용하면 간편하게 닉 삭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게 밝혀져서 누구나 쉽게 본인이 먹고 싶은 닉이 먹혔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다. <laughs> 히히 닉변 히히. 하지만 닉변의 과정은 모두가 알다시피 꽤나 어렵다. 일단 미스터 뉴 네임 엔피씨에게 가서 닉네임 변경을 신청하면 오른쪽과 같이 바꾸고 싶은 닉을 적는 화면이 나오는데, 이것까지 입력한 후에 닉네임을 바꿀 수 있다. 일정 횟수 이상 실패 시 한 시간 동안 닉변 불가. 다만 삭제된 닉네임은 풀리는 시간이 일정하지 않고 삭제 후 이제 하루에서 이제 칠 일까지 지났을 때 그것도 분단위 땡땡초로 풀리기 때문에 원하는 닉을 먹으려면 저 닉변 과정을 수십, 수천 번 반복해야만 먹을 기회라도 얻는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수십, 수천 번 같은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사람은 지치기 마련. 그래, 지쳐서 실수를 하기 마련이다. 이미 닉변 대란을 겪은 우리들은 알고 있다. 닉변 대란을 즐기는 법은 사실 닉네임을 먹는 것이 아니다. 그럼 뭐죠? 이거 인벤 같은데 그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주홍 삼이 돼버린 거야? <laughs> 실수한 거야 이거. 계속 급하게 하다가 주홍 먹으려다 삼을 같이 적어버린 거야? 아니 근데 이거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런 거 안 떠요? 이거로 변경하시겠습니까? 하면서 뭐 주의 알림 같은 거 안 떠? 아, 닉변은 안 떠요? 와. 닉변하다가 실수한 사람들을 구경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재미라고 볼 수 있겠다. 이 당시 주홍이라는 닉네임을 먹으려던 주홍삼을 필두로 수많은 피해자들이 생겨났는데, 닉변 생각 없이 막 하다가 좆됐다. 멍하니 글자 읽으면서 닉변 try 반복하다가 거탐 글자 그대로 닉변. <laughs> 그나마 귀엽기라도 해서 다행인 닉인 닉네임인 슬라임 카스터라던가. 이건 V V계 <laughs> 마찬가지로 거탐 잘못 입력한 V계. 뭔 이딴 닉도 다 있네. 여물어. 아, 겨울 먹은 줄 알았네 진짜. <laughs> 겨울. 초메로 닉 확인하다가 정신줄 놓은 초대. <laughs> 아니, 초대 탐정이 그 초대가 아니라 잘못한 거야? 슬래시 초대 탐정인 거야? 도대체 내가 뭘 보고 친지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아니 이게 뭐야. 와, 아, 헤카톤해주는 진짜 불쌍하네. 닉네임 보면 그냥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듦. 고스트 병사는 먼저. 전설로 남아 본인 스스로 레어닉이 된 앙 헤카톤의 주라던가. 어? <laughs> 가장 전설로 남은 추억 추억이잖아요. 추억 맞죠? 왜 이게 전설로 남았냐고? 이 사람 원래 닉네임은 못 지었었다. 와. 참고로 이번 뉴네임 옥션으로 추억은 오백십일만 원, 모찌는 육백육만 원에 팔렸었다고? 이거 어쩌냐. <laughs> 너무 아깝다 야. 아무튼 이렇게 이천이십 년 닉변대란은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수많은 웃음거리를 남기고 종결되었다. <laughs> 버줌, 꺼눔, 본상, 뿡스, 액성. 근데 이번 옥션도 그게 <laughs> 야 임마! 그런 말 하지마! 칼! 죄송합니다. 나중에 한 삼 년 뒤쯤에 또 이게 회자될 수 있겠네요. 이천이십삼 년 모두를 광기에 휩싸게 만, 휩싸이게 만든 뉴네임 옥션에 대해 알아보자.
율서로 와이에스에이치 님 슈퍼채팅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율서로님 감사합니다.
히움 서로입니다.
엘리시움 서버에 율서로 닉네임 사용 중이신 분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엘리시움 서버의 율서로 닉네임 사용 중이신 분을 애...
엘리시움 서버에 있는 율서, 우리 율, 율서로 마지막 활동이 구십일 일 전인데? 게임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게? 율서로 선생님 혹시 접속하시면 쪽지 부탁드립니다. 이거 친추를 박으면 되지 않을까? 율서로를? 엘리시움이니까? 일단 제가 친추 걸어놨거든요? 친추 받으면은 게임 하고 계신다는 거니까. 청묘님 혹시 제 전 여친도 찾을 수 있을까요? 전 여친 찾아서 뭐하게요? 찾으면 돌아와? 이번 푸, 아 이거 올려주셨구나? 아 뭐야. 음, 하이틴 보이 헤어 이렇게 있네. 오! 야, 여자 헤어 귀여운데? 하이틴 걸 헤어? 이거 문희준 헤어라고요? 문희준 머리. 어?
음식 게시판 설립기념 방방곡곡 맛집. 이태원 골목길에 있는 가게인데 허름한 존맛집 스트. 소룡포 개맛있고, 이게 소룡포인가봐요. 볶음밥도 개맛있고, 어향가지가 진짜 맛있다고 들었는데 두 명이서 가서 많이 못 시켜본 게 한입니다. 이태원 야상회라는 곳이라네요. 근데 왜 이렇게 복장이 인싸야? 가죽 자켓 뭔데? 아니 이거 우리 매붕이 친구들한테, 매붕이 친구들은 그 한테 볼 수 없는 바이브인데? <laughs> 가죽, 님들 가죽 자켓 입어요? 저 너무 인싸 복장이잖아요. 저 같은 집돌이들은 저런 가죽 자켓 못 입는데? 부끄러워가지고. 아니 가죽 자켓은 너무 그거잖아. 나 인싸예요 티내는 옷이잖아요. 딱 말씀드릴게요. 응? 여름 반팔, 가을 후드티, 겨울 패딩, 봄 후드티. 그냥 매봉이들은 왜요? 그 외에는 사지도 마. 돈 아까우니까. 가죽 자켓? 이거 얼어 죽어 입고 다니면. 밥 다 먹고 간 곳은 잠실 세내 방탈출 카페. 야, 방탈출 카페? 셜록홈즈. 어, 이거 대전에도 있을걸? 방탈출 카페마다 테마가 다 다르며 잠실 일 호점 테마는
빛과 그림자, 무속인 살인사건, 위험한 레시피, 산속의 여인, 웨딩 크루즈 살인사건.
그 다음에 미대 교수의 비밀. 그중 우리는 미대 교수의, 미대 교수의 비밀 테마로 갔다. 들어가기 전에 스포 방지를 위하여 비밀유지 서약서를 작성. 자세한 얘기는 못하지만 스토리는 정말 볼만했고 신선했어요. 헐! 비밀유지인데 이걸 얘기한다고? 스토리가 정말 볼만했고 신선했다는 걸? 이 사람 신고할게요. 셜록 홈즈에다가 바로 신고 때려가지고 신선하고 볼만했다는 거 바로 발설했다고 제가 이를 겁니다. 이거 뭐야? 이분 버그 유저인데 신고해주세요. <laughs> 레벨업 버그 쓰네요. 악질 유저인데 그냥 닉네임 다 깔게요. 뿌.